자취하시는 분이나 새 집에 가시는 분들 물 때문에 걱정 많으시잖아요. 이제 한심 놓을 수 있으시겠다.
안녕하세요. 가치 있는 쇼핑,
풍성한 장바구니!
가치 인 마이홈 지금 시작합니다. 오늘의 랜덤 박스는 뭘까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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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이거 요즘 완전 핫템인데?
샤워기 필터구나.
딩동댕! 비타민으로 한 번, sediment로 한 번, 한 방에 상콤새콤 달콤한 샤워를 만들어주는 오늘의 제품입니다.
오늘 꽤나 기대되는데요?
왠지 상냥상냥하고 나긋나긋 챙겨주실 것 같은 플리티비님 아닐까?
정답은 10초 뒤에 공개됩니다.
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산뜻한 샤워 만나봅시다. 오늘의 가치 인 마이홈 버블웨이브 비타민C 샤워 필터 만나보시죠.
안녕하세요. 가치하우스의 호스트 뿔리TV의 뿔리입니다. 이게 뭘까요? 네, 이 버블웨이브 비타민C 샤워 필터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고 하루의 끝을 편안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. 정수 필터인 세디먼트 필터와 비타민C 겔 필터를 하나로 합친 멀티 제품인데요. 모든 샤워기가 호환이 가능하고요.
그냥 알록달록하다.
설치가 정말 편해요. 교체도 쉽게 할 수 있고요. 세디먼트 필터는요, 오래된 수도 배관 있잖아요. 물을 타고 전달되는 수돗물 속 이물질, 불순물, 그리고 미세먼지, 꽃가루, 쇳가루 등등 있잖아요. 잔여물을 99.9%까지 제거해줍니다. 비타민C 겔 필터는 수돗물 속의 잔류 염소를 비타민C가 용해하여 우리 몸이 가장 좋아하는 물 pH 5.5의 약산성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죠. 우리 피부가 약산성일 때 가장 건강한 상태라고 하잖아요. 피부가 좋아하는 물로 샤워하고 세수해야 면역력도 길러주고 피부 트러블, 염증, 주름 중요하죠.
집들이 할 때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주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비타민C 겔 필터는요, 꿀, 프로폴리스, 비타민C를 포함한 아로마 테라피를 통해서 하루 종일 촉촉한 피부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특히 피부가 정말 건조해요. 그래서 요즘 같은 환절기에 더욱 필요한 것 같아요. 비타민C 겔 필터는 12가지의 향기, 아로마 향이 있습니다.
개운할 것 같아요, 샤워하고 나서.
이렇게 보시면 다 있죠. 향이 다 제가 이렇게 맡아봤는데 너무 다 좋아요. 레몬, 망고, 아카시아, 벚꽃, 장미, 복숭아, 딸기, 자몽, 베이비 파우더, 라벤더, 솔, 무향 이렇게 있어요. 다 있어요. 나 향이 싫다 이러면은 무향 하시면 되고요.
오, 향도 있으시... 와, 좋다.
향이 정말 너무 달콤하고 좋아요. 무엇보다도 저는 이게 설치가 너무 쉬워요. 저도 하니까 정말 쉬운 거죠. 제품의 투명한 케이스는 눈으로 직접 볼 수도 있고 이 수명을 다했을 때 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피부관리, 일상을 더 로맨틱하고 향기롭게 물부터 바꿔보세요.
장기간 사용하신 후에 필터나 변질 혹은 변색되었을 때 새 필터로 교환하시면 되는데요. 별도의 리필, 필터만 구매가 가능해서 가성비를 더했습니다. 가치인마이홈 버블웨이브 비타민C 샤워 필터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진짜 너무 궁금한데요. 저희가 또 직접 한번 봐야죠. 각자 한번 골라볼까요?
근데 개봉하기 전인데도 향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.
맞아.
아, 너무 좋아. 꽃 냄새 나요.
저는 이게 아카시아 향인데 씻으면서 아카시아 향을 맡을 수 있다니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이게 보시면 필터가 또 보입니다. 투명하게. 그래서 이물질이 있나 없나를 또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, 또 교체가 또 편하게 가능합니다. 이렇게 또 돌려서 또 교체를 하면 되니까. 요렇게 해서 필터를 교체하시면 됩니다.
전 진짜 일단 향이 너무 많아서 좋았고요. 그리고 레몬, 망고, 벚꽃, 자몽, 라벤더. 샤워하기 전에 고르다가 지칠 것 같아요.
자취하시는 분이나 새 집에 가시는 분들 물 때문에 걱정 많으시잖아요. 이제 한시름 놓을 수 있으시겠다.
열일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샤워기. 오늘의 가치인마이홈 버블웨이브 비타민C 샤워 필터였습니다. 여러분의 가치로운 생활에 추천합니다.
요리조리 보고서! 안녕!